자, 네패스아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월 이십삼일 오후 한 시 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네패스아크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고가에서 중요한 구간들만큼은 이탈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패스아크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이 최근에 neuromorphic 관련주로서 주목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네패스아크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 전고점을 뚫어주려고 하는 시도들을 많이 보여줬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맞고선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 중요하게 이 삼만 팔천 원 부근대를 지켜내려고 하는 모습들을 여러 번이나 보여줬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네패스아크는 이 삼만 팔천 원 부근대를 충분하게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고 노려보시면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매매하시는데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간의 구간들을 노려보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들 때 매수 타점을 잡고 짧게 잡는 겁니다. 전고점을. 그리고 절반 익절을 하고 나머지 절반으로 바라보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건 이 구간을 이탈했다. 그러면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들어가야 되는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그런데 네패스아크라는 이 종목을 단기적인 구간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으로 보고 싶다. 왜냐면 이 neuromorphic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 사실상 이 네패스아크가 실질적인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에는 neuromorphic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고 그에 따라 이 대장주가 누구냐 이런 내용들을 찾-, 찾게 되기 마련인 건데, 네패스아크가 이번에 삼 분기 때 개발한 칩을 neuromorphic 인공지능 테스트 개발을 진행을 했다라는 내용들을 발표를 진행을 했거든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게 이 사실상 이 neuromorphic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병렬 처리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칩 자체에서 학습 기능, 자체적으로 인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보유한 그런 칩들이 대장주가 될 수 있다라고 불릴 수가 있는 건데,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에는 이에 따라 그런 내용들을 발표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에 따라 결국 실수해가 있는 내용들로 주가를 견인을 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위쪽 구간에서도 중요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네패스아크라는 이 종목을 단기적인 구간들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으로 물량들을 모아가고 이 구간을 뚫어내는 순간 강한 상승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목표가의 끝까지 정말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를 이 종목으로 마무리 짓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네패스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어떤 구간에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고 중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 앞전의 물량들을 기반으로 해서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느 구간까지 바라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면 문제없이 성공적인 투자로 진행할 수 있다 확신하는 몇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성공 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네패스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네패스아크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런 단기적인 고안들부터 전체적으로 중요한 내용들 하나하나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네패스아크 주주님들이라면 이월달 말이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이 예상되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세 가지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일월 달에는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으로 이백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한글과 컴퓨터는 백육십이 퍼센트, 마지막으로 어보브반도체라는 종목으로 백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최소 두 배 이상 보고 있는 역대급의 대박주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이스트소프트, 한글과 컴퓨터, 어보브반도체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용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되는 대박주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은 일월 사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일월 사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일월 사일날 만 오천 원 미만이었을 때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자, 이렇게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란 점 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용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일월 사일날 열 시 십오 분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제가 진입가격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을 보셔라 말씀을 드렸었고, 단순하게 가격대만 안내를 드린 건 아니고요. 그때 당시에 국내 최초로 에이아이 개발 협업을 진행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대장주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다. 이 비전 얼라이언스에 참여한 기업은 유일무이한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삼백 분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날 이후에 만 오천오백 원이었던 주식이 최고가 사만 구천팔백 원까지 잡자마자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보름도 안 돼서 이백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같은 날에 한글과 컴퓨터라는 종목도 안내를 드렸었는데 자, 일월 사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에 한글과 컴퓨터의 가격이 만 사천 원 미만이었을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문자 전송 내역을 보면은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라는 종목을 제가 일월 사일날 열 시 삼십 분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그때 당시에 진입 가격은 만 사천백 원, 그리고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을 보셔라. 단순하게 문자만 발송을 해드린 게 아니라 에이아이 시장의 일정들이 남아있고 유일하게 엠에스의 대항마로 불릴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에게 이 성공적으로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만 사천백 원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삼만 팔천사백오십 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 종목도 보름도 안 돼서 백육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부반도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구일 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 일월 십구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어, 그때 일월 십구일 날 어부반도체 가격은 만 이천 원대 가격대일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예, 마찬가지로 문자 내용을 확인을 해보면 제가 문자를 발송했던 내역들이 보이는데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부반도체라는 종목을 일월 십구일 날 아홉 시 삼십 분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그때 당시에 진입가격은 만 이천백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을 보셔라. 이 종목은 갤럭시 이십사에 실수해주고 엠씨유의 수요가 증가하면 할수록 더욱이 더 주가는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반도체 성장주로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어부반도체라는 종목은 칠 거래일도 안 돼서 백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들은 앞전의 종목들은 생각도 안 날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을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에게 이 세 가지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어, 제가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월달 종목들처럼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되면 영상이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 저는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되냐, 대박주가 될 수 없냐, 판가름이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정말 이 종목은 역대급이다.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종목들이니까요. 이 대박주를 연달아서 잡아내고 싶으신 분들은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이월달에는 성공할 수 있는 투자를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다 계좌의 수익이 항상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